이따가 동그라미 쳐보자. 지금 일 차 방정식은 뭔지 알지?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가 돼 있고 일 차는 차수가 일인 거고 얘를 방정식으로 쓰면 일 차 방정식. 그럼 내가 여기서 x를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 알겠지? 근데 이 x값 마이너스 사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해라고 부르잖아. 그치? 그러면 미지수가 만약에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시는 거냐면 일단 미지수가 두 개니까 x값, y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x랑 y랑 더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엑스와이를 구하라는 소리는 이렇게 우리가 순서쌍으로 구하게 돼 있어. 순서쌍. 그래서 앞에 거를 x라 보시면 되고 뒤에 거를 y라 보시면 되고. 그럼 내가 만약에 x에 영 넣어봐봐. x에 영 넣어주면 y가 마이너스 사 나오겠지? 그 다음에 뭐 x에 일 넣어주게 되면 y값은 마이너스 오 나오겠지? 그 다음에 또 x값 이 넣어주면 y가 마이너스 육 나올 테고. 그럼 얘는 개수가 유한개일까 무한개일까? 내가 이러한 순서쌍을 계속 구하다 보면 한없이 구해지겠지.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이 일 차 방정식을 구할 때는 항상 뭐가 나오냐면 조건이 주어져. 무슨 조건이 주어지냐면 만약 x 플러스 y가 오다. 근데 단 엑스와이가 뭐라 나와 있냐면 자연수라는 조건이 나오겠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만약 이 조건이 없다 그러면 이 엑스와이가 엑스와이를 더해서 오가 되는 이 순서쌍은 무수히 많이 나온다. 근데 내가 엑스와이를 자연수라고 조건을 걸면 어차피 자연수가 일부터지? 그럼 x에 일 집어넣으면 y가 사 나올 테고 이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을 테고 삼 넣으면 이 나올 테고 사 넣으면 일 나오겠지. 그럼 더해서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래서 얘는 순서쌍이 몇 개밖에 없다? 네 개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미지수가 몇 개를 찾는 거냐면 일단 두 개를 찾는 거야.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몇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을 찾아보자 이거야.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 쓰는데 이 a를 뭐라 불러? 계수라 부르지? b를 뭐라 불러야 돼? 얘도 계수라 부르지. 그럼 이 x의 계수랑 y의 계수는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될까? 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왜냐면 a나 b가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된다 생각해봐. 만약 a가 영이라면 이 x란 항이 사라지겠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돼야 안 돼? 안 될 거 아니야? 마찬가지 b가 영이라면 y가 사라지겠지? 그럼 미지수가 또 한 개밖에 안 남잖아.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려면 반드시 이 x의 계수와 y의 계수는 영이 안 돼야 돼.
이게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되는 조건인 거야. 그래서 거기 밑줄 한번 쳐보자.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을 어떻게 쓰냐면 미지수가 몇 개? 두 개야. 근데 차수는 모두 얼마? 일. 그래서 우리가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영이라 썼을 때 반드시 a와 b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렇게 쓰는 게지. 영이 아니다. 그러면 내가 x랑 더하기 삼만 쓰면 얘는 미지수가 몇 개일까? 한 개지? 마찬가지 y에다가 삼만 써도 얘도 미지수가 한 개지. 근데 내가 x를 쓰고 y를 쓰고 상수를 쓰면 이때는 미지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지. 근데 둘 다 몇 차야? 일 차지. 근데 얘가 만약에 x제곱에 삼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 쓰면 이때 미지수가 두 개가 맞지. 근데 얘는 차수를 몇 차라, 몇 차라 불러야 될까? 얘는 이 차라 불러야 된다. 항상 우리가 차수를 부를 때는 항상 이 최고차의 차수를 따라서 부르게 돼 있다고. 얘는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찾는 게 뭐냐면 미지수가 몇 개면서 두 개면서 일 차를 찾는 거니까 무슨 꼴? 이런 꼴을 골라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조심할 거는 뭐냐면 x분의 일 y 더하기 삼이라 쓰면 이때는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될까 안 될까? 이 분모에 x가 있는 것은 차수를 갖다가 확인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차수를 확인한다는 거는 무슨 식을 찾아야 되냐면 다항식을 찾아야 되는데, 다항식이 있고 우리가 또 무슨 식이 있냐면 분수식이 있단 말이야. 그럼 얘는 분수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근데 얘는 차수가 없다고 보면 돼. 알겠지? 그래서 얘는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이것도 아니야. 알겠지? 그래서 안 되는 것도 좀 기억을 좀 해놔야 되고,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것도 고를 줄 알아야 되고. 이해됐어? 그 다음에 해라는 건 뭐다? 이 방정식을 만족을 시키는 순서쌍을 구한다를 뭐를 부르는 거야? 순서쌍을 구하는 거를 다 해를 구한다. 그래서 참이 되게 하는 엑스와이의 값 또는 순서쌍을 뭐라 불러야 돼? 해. 그지? 근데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뭐야? 당연히 누굴 찾아야 되겠어? 해를 찾아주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x 더하기 y가 오가 되는 방정식을 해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순서쌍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넘겨서 방정식일까? 얘는 다항식일까? 는이 없지? 얘는 방정식이 아니라 얘는 뭐야? 다항식이야, 다항식. 기역은 다항식이다.
그럼 니은은 미지수 두 개 보이면서 등호 보이니까 얘가 우리가 구하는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 니은은 참이고, 디귿은 미지수가 두 개는 맞는데 이 x랑 y의 곱은 몇 차로 봐야 될까? x가 일 차고 y도 일 차지. 그럼 이 엑스와이를 곱해버리면 얘는 이 차로 인식을 해야 돼. 얘도 안 되는 거야. 얘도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리을 같은 경우에 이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넘겨보자. 그럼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돼버리고 이엑스랑 이엑스랑 더하면 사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겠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살아남는 거 보이지? 그럼 얘는 되, 된다는 소리지. 이건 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 미음에는 분자에 미지수가 있는 거는 차수로 인식하는 게 맞고, 조심할 거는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거는 차수로 인식을 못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되지만 얘는 된다는 거야. 미음은 되는 거야. 그다음에 비읍은 좌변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인데 우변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야. 그러니까 우변을 넘겨보자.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삼 와이가 영인 거니까 y는 사라지는 거 보이지? 그러면은 미지수가 몇 개밖에 안 남어? 한 개밖에 안 남지? 이런 것도 안 된다. 그럼 되는 거는 니은하고 리을하고 미음이니까 몇 번 정답 돼야 돼? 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 번. 그지? 자, 일 번부터 식 세우면 x와 y를 더해서 열 개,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 얘는 맞다. 넓이는 x랑 y랑 곱이 오십인데 이 x랑 y의 곱이 나오면 얘는 일 차가 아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세로가 x, 가로가 y인데 둘레를 물어봤네. 그럼 세로가 두 개, 가로가 둘레 두 개, 얘가 둘레가 되겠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 맞는 거고, 사 번은 사 점짜리 x개 맞으면 사 엑스가 되고 삼 점짜리 y개 맞으면 삼 와이가 될 거고, 걔가 토탈 칠십구 점, 미지수 두 개 살아있는 거 보이지? 그러면 얘도 되는 거고, 근데 오 번은 백 원짜리가 x개 사면 백 엑스, 이백 원짜리가 y개 사면 이백 와이, 총 얼마? 천이백 원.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 거 보이지? 그럼 얘도 되는 거다. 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됐어?
음, 한번 다시 해볼게. 지금 이 해가 된다는 거는 이 순서쌍을 뭐 해보자는 거야? 얘를 대입을 해보라는 소리지. 그래서 얘는 일 기역을 갖다가 대입을 할 때는 x랑 y 자리에다 이 순서쌍을 갖다가 대입을 시키란 소리니까 기역부터 대입을 한번 해보자. 삼 곱하기 이분의 오, 여기다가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대입을 했다. 그럼 얘가 이분의 십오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오니까 얘는 이분의 이십이 돼서 십오가 나올 수가 없다는 소리지. 기역은 틀렸고, 그럼 니은을 대입하면 x에 일 대입하면 삼이고 y에다가 마이너스 십이를 대입하면 이때는 십오가 나오는구나. 맞지? 니은은. 그다음에 디귿도 갖다 집어넣어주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y값 마이너스 십칠을 대입했다. 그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 십칠 하니까 얘는 십오가 나오지? 얘도 맞는 거네. 그치? 그 다음에 리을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해주고 y에다가 이십일을 대입했으니까 얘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이라면 얘는 십오가 나올 수가 없구나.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미음도 대입해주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칠에다가 y값이 마이너스 이십이, 그 다음에 음수를 대입할 땐 항상 가로를 치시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칠에다가 플러스 이십이 해주면 이때는 십오가 나오겠네. 그치? 그래서 이거는 되는 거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맞는 거네. 됐어? 응. 사 번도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이십인데 전제 조건이 뭐야? 엑스와이가 둘 다 무슨 수? 자연수야. 그러면 내가 이 x값하고 y값을 갖다가 집어넣을 때 일단 x에다 먼저 일을 먼저 넣어보자. 그럼 삼이지? 그러면 삼이 넘어가 버리면 이 와이가 십구가 돼야 돼. 근데 얘는 이의 배수 짝수니까 y가 나올 수가 없지. 그래서 이때는 안 되는 거야. 그럼 x에다 이를 넣어보자. 그럼 얘가 육이지? 그럼 육이 넘어가면 이 와이가 얼마가 돼야 돼? 십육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y가 얼마 나와? 팔 나오면 되겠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얘가 무슨 수를 가져야 되냐면 짝수값을 가져야 돼. 짝수값. 얘가 홀수를 가지면 이 와이가 홀수가 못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둘 다 짝수 짝수가 돼야 된다고. 짝수 짝수. 그럼 x값 삼은 돼야 안 돼?
안 되지. X에 사를 넣어야 짝수가 되겠지. 그럼 얘가 십이지? 그럼 이 와이가 얼마가 돼야 돼? 십 되겠지? 그럼 y가 얼마 나와? 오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또 x값 오는 안 되겠지. 홀수니까. 그럼 x에다 육을 넣었어. 그럼 얘가 몇이야? 십팔이지. 넘어가면 사지. 그럼 y가 얼마 나와야 돼? 이 나오면 되겠지. 그럼 이제 x에다가 칠 넣어주면 안 되겠지. 팔 넣어봐봐. 이십사지. 그럼 y가 몇 나, y가 마이너스 일 나올 거 아니야. 그럼 x가 팔일 때는 x가 팔일 때는 y가 마이너스 일이 돼버린다고. 그럼 얘는 자연수란 조건이 안 맞잖아. 그러니까 자연수니까 안 돼. 그럼 자연수일 때 되는 거는 이하고 팔, 사하고 오, 육하고 이만 골라주면 되겠지. 총 몇 개야 그럼? 세 개가 정답이 되겠다. 알겠어? 얘는 엑스와이만 방정식에 대입하면 되니까 이 곱하기 삼 대입해주고 a 곱하기 얼마? 이 대입해주고 얘가 십육 되겠지? 그럼 육에다가 이에이가 십육, 그럼 육 넘어가면 이에이가 얼마? 십. 그럼 따라서 우리가 구한 a 값은 얼마? 오라고 해주면 되겠네. 그치? 음.